요즘 AI, 인공지능으로 돈을 번다는 이야기가 여기저기서 들리죠? 그런데 정말 인공지능을 활용해서 돈을 벌 수 있을까요? 끝까지 함께하면 실질적인 팁까지 가져가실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는 시대의 큰 변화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과거엔 사람의 노동력과 시간이 중요했지만 이제는 기술, 특히 AI가 사람의 일자리를 대체하고 있죠. 이 변화 속에서 우리는 어떻게 하면 AI를 활용해 수익을 낼 수 있을까? 라는 질문을 많이 하게 됩니다. 특히나 시간이 부족한 소상공인들 또는 새로운 사업을 찾고 있는 개인들에겐 큰 고민입니다. 광고비도 없이 효과적으로 돈을 벌 수 있는 방법 과연 있을까요? AI를 활용해 경쟁력을 확보하는 것이 관건입니다. 저도 사실 처음엔 AI가 무섭고 복잡하게 느껴졌어요. 뭔가 새로운 기술이 내 일자리를 대체할까봐 두렵기도 했고, 내가 정말 AI를 잘 활용할 수 있을까? 라는 의문도 들었죠. 여러분도 이런 고민을 해보신 적 있으실 거예요. 하지만 이 고민은 많은 사람들이 겪고 있는 공통된 문제입니다. 인공지능이 도입되면 나의 사업이나 내 일이 어떻게 변할지 두렵기도 하죠. 그런데 이런 두려움을 극복한 사람들은 AI를 활용해 더 많은 성과를 내고 있습니다. 저 역시도 AI를 통해 블로그 콘텐츠 제작을 자동화하고 SNS 마케팅, 숏폼 제작 등 다양한 일을 효율적으로 처리하고 있습니다. 저만 이런 경험을 한 게 아니에요. 다양한 사람들이 이미 AI로 효율성을 높이고 수익을 창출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AI로 어떻게 돈을 벌 수 있을까요? 여러분이 현재 하고 있는 일을 조금 더 스마트하게 바꿔보는 것부터 시작할 수 있습니다. 다음 몇 가지 방법을 소개해드릴게요. 콘텐츠 자동화. AI를 활용해 유튜브 스크립트 작성, 블로그 글 작성 등을 자동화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시간과 에너지를 아끼면서도 고퀄리티 콘텐츠를 제작할 수 있습니다. 디자인 및 이미지 생성, 포토샵, 일러스트 같은 복잡한 작업을 AI 기반의 툴로 자동화하세요. 예를 들어 캔바나 타입캐스트 같은 툴을 활용하면 로고 디자인, 마케팅 자료 제작까지 빠르고 쉽게 할 수 있습니다. 소셜미디어 마케팅. AI는 소셜미디어 광고의 문구나 이미지를 자동으로 생성해줍니다. SNS 포스팅을 빠르게 만들어 더 많은 사람에게 도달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이를 통해 인지도와 매출을 동시에 높일 수 있죠. 이처럼 AI를 활용하면 실질적인 비용 절감과 시간 효율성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이제 AI는 더 이상 복잡하고 먼 미래의 기술이 아니에요. 누구나 쉽게 접근할 수 있는 도구입니다. 그럼 여기서 여러분께 AI를 바로 활용할 수 있는 제안을 드리겠습니다. 오늘부터 바로 시작할 수 있는 3단계 방법을 소개할게요. ChatGPT나 AI 기반 스크립트 작성 도구 사용. 무료 혹은 저렴한 유료 버전으로 시작해보세요. 오늘 영상 설명에 관련된 AI 도구 링크를 남겨드릴 테니 클릭해서 지금 바로 시도해보세요. 캔바와 같은 무료 디자인 도구 활용, 비즈니스나 개인 프로젝트에 사용할 로고, 배너, 카드뉴스 등을 쉽게 만들 수 있어요.
직접 사용해보면 얼마나 빠르고 편리한지 금방 알 수 있을 겁니다. 타입캐스트로 영상 더빙 작업. 타입캐스트를 활용해 직접 목소리를 넣지 않고도 AI가 자동으로 여러분의 목소리를 만들어줍니다. SNS 광고 콘텐츠나 유튜브 영상 등에 쉽게 적용할 수 있어요. 이 방법들로 당장 여러분의 사업에 AI를 적용해보세요. 여러분, 그러나 한 가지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AI 도구들을 제대로 활용하려면 특정한 조건을 충족해야 해요. 단순히 AI에 의존하는 것만으로는 큰 성공을 기대하기 어렵습니다. 정확한 타겟팅, AI가 제공하는 데이터를 기반으로 고객의 니즈를 정확하게 분석하고 타겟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효율적인 도구 조합, 여러 AI 도구를 적절하게 조합해 사용할 수 있어야 합니다. 예를 들어 디자인을 위한 도구와 마케팅을 위한 도구를 함께 활용하는 식이죠. AI의 효과를 극대화하려면 이런 전략이 필수적입니다. 자, 이제 중요한 건 행동입니다. AI 도입에 대한 두려움이나 걱정을 잠시 접어두고 오늘 소개한 방법들을 한번 직접 시도해보세요. 지금 이 영상을 보신 후 여러분도 한번 AI 툴을 열어 직접 실험해보세요. 이미 많은 사람들이 AI를 통해 시간과 비용을 절감하며 성공적인 사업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정보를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시고요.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AI를 활용해 여러분의 사업을 더 스마트하게, 더 빠르게 성장시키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